자, 월보에 나와 있는 것은 선생님이 간략하게만 쓸 거예요. 안 쓸 거예요. 월보를 잘 볼펜 딱 잡고, 제목이 다윗의 임금 시절. 오, 지난주에는 뭐예요? 청년 시절. 지금 우리 렘넌트들은 무슨 시절이에요? 무슨 시절? 어린 시절이구나. 초등학교 시절이구나. 자, 우리는 다윗이 태어나면서부터 이렇게 임금님이 될 때까지를 지금 함께 말씀을 통해서 배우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것을 어떻게 보고 있어? 우리는 인생을 다 아직 안 살았는데도 두 글자가 있어. 거기 보니까. 뭐라고요? 뭐라고요? 안 들려. 두 명밖에. 미리. 미리. 미리는 한자로는 또 뭘 것 같아요? 빨리. 조금 말고 또 한자로. 그러면 우리 또 조금 더 쉬운 말로. 아니, 준비. 미리 준비하거든. 준비하는데 늦게 준비하는 거 없어. 미리 준비하는 거야. 미리. 보이스카우트, 걸스카우트 이런 거 알아요? 몰라요. 선생님 어렸을 때. 그리고 지금 세계 봉사단체 중에 가장 큰 단체예요. 우리 렘넌트들도 그래서 이 운동을 하는 거야. World Remnant WRC 이런 것들. 그게 뭐냐면 여름에 8월 달에 우리 복음을 가진 렘넌트들이 다 같이 모여서 어른들이 또 우리를 발판, 후원을 해주시고 도와주시고 밀어주시고 이끌어주셔서 하는 그런데 다른 사람들이 볼 때는 봉사단체로 생각할 수도 있어요. 우리 마음을 열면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입은 전신갑주 입은 군대거든 사실. 그런데 보이스카우트, 걸스카우트 할 때 거기에 제1 우리 십계명처럼 딱 보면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한다. 이게 나와 있어. 그런데 우리나라에서는 학교에만 이게 조직이 되어 있어요. 다른 유럽이나 서양에서는 지역에서도 이 조직이 엄청나게 잘 돼 있어요. 우리나라로 치면 두레, 개, 협동조합. 뭐냐면 우리 모임하는 거야. 그런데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나 안 믿는 사람이나 다 준비, 이게 인사야. Hello, 뭐 안녕 이거 아니고 준비. 이게 V자 해가지고. 근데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준비한단 말이야. 이것이 너무 좋으니까 우리나라에도 전해져 있는데 사실은 복음은 안 전해지고 봉사만 전해져 있어요.
선생님 어렸을 때는 초등학교 때 이 단체에 가입하고 싶어서 제복도 입고 등산도 가고 여행도 가고 막 그러기 때문에 부러웠던 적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선생님도 기어이 들었는데 이렇게 우리 Remnant, 자, 우리는 Beautiful Remnant, Beautiful Church Remnant, 이게 전 세계 순천의 큰 단체가 되면 서로 가입하고 싶어서 막 5만 원, 10만 원 회비. 우리 지금 아름다운 교회에 앉아있는 친구들이 이렇게 예쁘게 예배 집중하면 영적으로 힘을 얻고 그 다음 우리가 지식적 성장 자라날 수가 있어요. 오늘 다윗 임금이 보니까 첫 번째 월보에 나와 있어요. 같이 할 거예요. 읽어보세요. 시작. 1번 언약궤를 예루살렘으로 옮김. 1번 선생님 언약궤. 우리 친구들 거기다가 동그라미 해놓으세요. 이거 다 도전 골든벨에 나와요. 언약궤 동그라미. 그다음에 누구 목소리가 제일 큰지 우리 선생님 잘 체크해 주세요. 2번 영토 확장. 2번 영토. 우리나라에서 영토 확장 한 임금님 누굴까? 제일 사모님이 맞춰버렸어. 누구라고요? 광개토 대왕. 한자 그대로예요. 넓을 광, 10개, 흑토, 땅을 열었어. 어디까지? 우리나라 어디까지 해서 여기 만주 벌판까지 다. 이 중국 땅. 우리가 지금 이렇게 해서 백두산 갈 수도 볼 수도 없는데 갈 수도 없고 중국에서만 뭐 이렇게 살짝 보고 우리 설아 누나가 가보니까 두 번, 세 번을 갔는데 두 번째 갔을 때는 가림막으로 다 쳐 있었고 광개토 대왕 비도 못 보게 하고 천지는 간신히 봐야 되고 우리 건데 정말 치사해. 그치? 우리 건데. 하나님 나라의 영토도 이렇게 확장해야 돼. 다윗은 언약궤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 곳이야. 선생님 눈 초롱초롱 해줘야지 선생님 같이 잘할 수 있어. 우리 정윤서. 두 번째는 하나님 말씀을 가지고 오고 다윗은 하나님의 힘을 입어서 영토를 확장했어. 세 번째 보니까 누구야? 이게 무슨 말이야? 므비보셋. 이게 뭘까요? 셋. 미안해요. 므비보셋. 누구예요? 뭐예요? 사람 이름이에요. 목사님, 사모님이 다 말씀해 주셨는데 사울 왕이 사울왕의 손주예요. 다시 말하면 짧게 다윗을 죽이려고 했던 너무 나를 괴롭히는 분의 손자란 말이야. 그 원수의 손자란 말이야. 그런데 도망가다가 할아버지가 도망가다가 그 손자를 떨어뜨려 가지고 다리를 다쳤어. 그래서 절름발이가 됐어. 이렇게 쩔뚝쩔뚝거리게 됐어. 그런데도 다윗은 나를 죽이려고 했던 원수, 나를 무섭게 했던, 내가 너무 나를 마음을 아프게 했던 분, 그 사람들의 가족까지도 어떻게 했다는 얘기일까요? 사랑해주고 돌봤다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도 우리 친구들 괴롭히는 사람들 있나요? 아직은 많이 없어요? 아직은 많이 없어요. 그런데 이 문제가 사회생활을 하면 초등학교 6학년이 되고 중학생이 되고 고등학생이 되면 또 직장을 다니고 너무 많이 있어요. 너무 많이 있어요. 내가 생각할 수도 없을 만큼 나를 나는 잘못도 안 했는데 나를 괴롭히는 사람들도 많아요. 요셉도 어떻게 했어요? 요셉이 보디발 장군네 집에 가서 나쁜 짓 했어요? 안 했어요. 그런데 어디 갔어요? 왜 감옥 갔죠? 누명을 썼어요. 누명이 뭐예요, 윤서야? 그렇지, 세연이 너무 잘했어. 내가 안 했어요. 말한다고 증거가 없어. 다른 증거를 막 만들어가지고. 그래서 영화 제목에 조작. 조작이라는 것도 있어요. 그럴 때 우리는 하나님의 이 언약 말씀이 없으면 흔들리게 돼요. 막 칠판 흔들려. 지진이 나 흔들려. 내 마음이 흔들려. 네 번째, 다윗이 뭐를 했냐면 회개다 동그라미 딱 쳐놓고. 회개는 뭐 할 때 회개해요? 잘못했을 때. 잘못했을 때. 우리 세연이 누구한테 제일 많이 회개해봤어요? 그런데 사실은 뉘우치는 것과 회개는 달라요. 회개는 돌이켜가지고 이쪽으로 내가 잘못된 길로 가다가 돌이켜서 다시는 하지 않는 게 회개예요. 다시는 하지 않는 거. 하나님 말씀을 잘 믿고 따르고 이렇게 원수도 사랑했는데 다윗 임금님이 잘못한 큰 일이 있었어요. 그래서 회개를 했어요. 남의 아내를, 장군의 아들, 부하 직원의 아들을, 아내를 나의 아내로 삼아버렸어요.
그런데 우리도 살다 보면 실수할 때도 있어요. 그리고 나도 모르는 거짓말도 많이 할 때도 있어요. 그거 위기를 면하고 싶어서 내 속에서 양심에 쿵닥쿵닥쿵닥쿵닥 뛰는데 내가 그거 잘못 안 한 거예요. 내가 뭐 살짝 부러뜨려 놓고 저거 저 조그만 애기 제가 한 거예요 라고 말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정말 5초, 3초 시간이 지나기 전에 고백을 해야 돼요. 그 상대방에게 고백을 해야 되고 하나님께 고백을 해야 돼요. 그게 렘넌트예요. 그게 하나님의 자녀예요. 선생님도 실수 많이 해요. 그런데 잘못한 것을 인정할 줄 알아야 돼요. 하나님이 우리 다윗을 용서해 줬을까요? 안 해줬을까요? 안 해줘요? 하나님은 용서해 주셨어요. 하나님은 하나님 아들, 하나님 자녀인 다윗 임금님을 품어주신 거예요. 선생님은 누가 용서해 줬을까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선생님을 위해서 죽으심으로 선생님이 알지도 못하고 기억하지도 못한 모든 죄까지 다 용서해 주셨어요. 지금 적을 거 하나도 없어요. 동그라미만 치는 거잖아요, 지금. 그 다음 역시 계속 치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 크게 읽어보세요. 누가? 반역. 반역은 또 뭐야? 그렇지. 원래 팀인대로 배신해버린 거야. 배신. 아, 영화를 많이 보면 나온대요. 배신. 두 번. 그 다음에 여섯 번째. 다시 이제 이렇게 다윗 임금님을 죽이려고 하니까 막 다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왔어요. 돌아와. 일곱 번째. 이제 예루살렘으로 돌아왔어. 그러면 전라남도의 예루살렘 어디가 되면 좋겠어요? 아멘. 다시 크게 순천. 원래 대한민국의 예루살렘 어디라고 했는지 알아요? 대한민국 전체에 평양이에요. 평양. 북한이야. 지금은. 그만큼 이제 책을 우리나라 책을 좀 읽으면 이야기 책을 읽으면 평양이 예수님을 그렇게 잘 믿었어. 평양의 도시가. 평양이 도시 이름인 건 알아요? 들어봤어요? 평양냉면. 순천이 우리 대한민국의 우리 지금 호남의 전라남도의 예루살렘이 돼요. 그리고 그 순천의 제일 중요한 교회 어디예요?
크게 시작. 아름다운 교회. 거기에서 제일 또 중요한 사람 누구예요? 아멘. 우리 세연이가 며칠 이렇게 딱 말씀을 잘 집중하더니 멋있어. 선생님 막 힘이 나. 목사님도 힘이 날 것 같아. 그리고서 한 것이 성전 준비. 여기 준비 나오네. 준비. 맞아요. 옛날에는 구약 시절에는 성전, 지금은 이제 휘장도 찢어지고 교회. 우리 세연이는 예습을 다 해갖고 왔나 봐. 여기 적혀있지도 않았는데 교회야. 우리는 교회를 준비할 거예요. 그래서 자, 이제 여기는 다 있는 거예요. 미션 임파서블의 미션이 있어요. 작게는 내가 해야 할 일, 학교에서 내주는 건 숙제, 영어로 homework, 중국어로 하나 더 해줘야지. 作业, 作业. 이제 그건. 무슨 말이야. 미션이란 말이야. 내가 해야 될 일, 네가 해야 될 일. 다윗에 대해서 배웠는데 다윗도 미리 성전을 준비했어. 교회를 준비하는 거예요. 그런데 성경에 보니까 내 자신이 하나님의 성전이야. 내가 교회야. 우리가 말씀 붙잡아야 되지만 선생님이 지금은 어린 친구들이니까 자꾸 도덕적인 말을 해서 조금 마음은 그래. 그렇지만 약속이고 규칙이니까 지키는 거지. 마찬가지야. 나는 마음이 착해야 되지만 하나님을 안 믿으면서 착한 사람은 근본이 달라. 해적선에 타가지고 밥을 많이 맛있게 잘해주는 주방장님은 도둑질 잘하라고 도와주는 것밖에 안 돼요. 바다의 도둑이 해적이거든. 그렇죠. 우리는 이 방주 아름다운 교회에 들어왔어. 그 다음에 우리 중학교 때 우리 아름다운 교회가 어떻게 될 것인가? 우리 고등학교 때 우리 아름다운 교회가 어떻게 될 것인가? 한번 이제부터 기도해 보는 거야. 첫 번째 미션은 기도할 수 있어요. 언제? 언제 기도해요, 우리? 오, 정시기도. 그러면 몇 번 몇 번 할 수 있어요? 근데 그것도 힘들어. 옛날에는 우리 3번 하자 그랬어. 이것도 힘들어. 이제 그래서 하루에 한 번만이라도. 아니, 아무 때나. 그런데 시간 정해놓으면 더 좋아요. 우리가 아무 때나 밥 먹으면 저녁에 12시에 밥 먹으면 소화가 안 돼. 그땐 졸리거든. 그렇죠? 맞아요. 지금 예배 드리는데 계속 뭐 먹고 있어. 너 뭐 왜 먹니? 그럼 나 배고파서요. 그건 안 돼. 약속 정하는 거야. 어떤 친구들은 부지런하면 아침에, 목사님은 5시 30분에서 6시에 운동하시고 딱 아침. 그래서 우리는 서밋이기 때문에 멋있게 서밋 타임 이 말을 했어요. 서밋 타임. 이때 기도하는 거야. 무슨 기도? 무슨 기도 하자고? 정시기도의 제1 제목 뭐야 하자고요? 아름다운 교회를 준비하게 해주세요.
교회 예배당일 수도 있고 예배당도 중요하고 내가 모이는 곳에 하나님 내가 예배 드릴 때 내가 중학교 때 우리 아름다운 교회는 어떻게 변해야 될까요? 어떻게 발전해야 될까요? 내가 고등학교 때에 우리 아름다운 교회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내가 직장에 가면 내가 해외에 가고 내가 다른 도시에 가더라도 우리 아름다운 교회를 위해서 나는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오늘 성경 말씀을 보니까 내가 드릴 게 없는 줄 알았는데 힘써 드렸어요. 우리 윤서는 오늘 하나님께 뭘 드리지요? 시간을 드려요. 우리 윤서는 오늘 대표 기도를 했어요. 그걸 기도문을 미리 준비해 갖고 오는 거예요. 선생님 나 기도 쓸 줄 몰라요. 맞아요. 그런데 알면 더 좋아요. 그래서 미리 준비해 보는 거예요. 외워가지고 사람들 앞에서 유창하게 하나도 안 틀리고 잘하는 것도 좋지만 더듬더듬 읽었지만 하면 돼요. 그런데 저번 주에는 더듬더듬 읽었지만 내가 일주일 동안 준비하면 한 달 뒤에는 예쁜 목소리, 예쁜 말로 할 수 있어요. 그리고 그 속에 하나님의 성경 구절이 들어가줘야 돼요. 오늘 보니까 역대상에 즐거운 마음으로 드릴 힘이 있었나이까. 헌금할 때 헌금, 하나님께 드리는 돈은 돈이라고 안 해요. 헌금이라고 해요. 그래서 준비하는 거야. 미션. 헌금. 그래서 목사님이 우리 아름다운 교회 성도님들 모두에게 내 집 교회 만들기. 집이야. 응? 사회과 부도에도 집이야. 집에 십자가가 있어. 옛날에는 이렇게 하면 지도에 이게 교회 표시예요. 그런데 이 십자가가 어디로 들어가냐면 요 속으로 들어가. 그러면 우리 성도님들이 중에서 연양 3지구에 사시는 분이 안 계셔. 우리 이호영 성도님이 지금 사업을 하시나고. 그러면 우리 정은지 정민지를 대표한 정윤서 렘넌트가 연양 3지구 주공아파트에 다 거기 앉아서 기도해. 그럼 뭐가 돼요? 내 집 교회 윤서 교회가. 아빠 엄마는 모를 수도 있어. 왜? 바깥에 십자가가 없어요. 근데 내 안에 내 집에 내 책상 앞에 포스트잇으로 여기다 딱 십자가 붙여놓고 내 집 교회 딱 쓰는 거예요, 우리. 그랬는데 우리 성도님들이 목사님 말씀에 순종해가지고 벌써 이제 9군데에서 목사님 제가 하겠습니다. 저희 집도 하겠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하겠습니다. 교회 십자가가 바깥에 있지 않아도 됩니다. 안에 있습니다. 나는 교회입니다. 알았어요? 우리 가연이 알았어요? 우리 시연이 알았어요? 시연이도 주공아파트 살아요? 주공아파트 교회가 엄청나겠다. 또 햇살 아동센터가 있어. 거기에 그러면 교회야. 교회에 이제 누구누구 누구 다 누구가 교회가 몇 개가 있는 거야? 말해보세요. 선생님은 이분을 이렇게 그려.
누구야? 지혜자 선생님. 선생님 이렇게 표시야. 딱. 그 다음에 우리 골드스타 목사님은 딱 이렇게 딱 그려. 그건 비밀이야. 근데 다 알아. 딱 이렇게 하면 끝나. 바로. 그러면 1초도 안 걸려. 하나님, 오늘 목사님 위해서 3번 기도해요. 그럼 별표 3개. 재밌지? 이렇게. 그러면 햇살 아동센터에는 우리 정윤서 교회, 박세현 교회, 김혜자 선생님 교회, 또 우리 이가연 교회, 김시연 교회. 와, 햇살 아동센터는 진짜 교회가 5개, 6개, 7개 막 이민아까지도 남지수까지도. 이야, 부럽다. 할 수 있어요, 없어요? 하루에 한 번 1분이라도 좋은 거예요. 이게 미션이에요. 다윗 임금님 말씀을 배웠으면 우리도 실천하는 거예요. 그랬더니 하나님이 다윗 임금님한테 뭘 줬어요? 축복을 주니까 성전 예배당을 지을 수 있고, 우리가 대학생이 되면 우리 모임 방이 많이 있어야 돼. 지금도 우리 3층에 교육관이지만 책이 저렇게 많이 있지만 우리 렘넌트들이 책을 잘 읽어요, 안 읽어요? 안 읽어요. 왜 안 읽을까요? 아, 1번 귀찮아서 나 쓸 거야. 이거 귀찮아. 귀차니즘. 또 두 번째 크게 두 가지만 더 받을 거예요. 재미가 없어 책이. 그럼 또 그냥, 아, 이거 다 그냥 재미가 없어. 핸드폰 때문에. 책에 중독이 돼도 조금 힘들지만 이 중독은 푹 빠진, 나쁜 것에 푹 빠진 것을 중독이라고 해요. 그래서 어떤 아저씨 아줌마 분들은 소주 맥주에 알코올에 중독. 어떤 사람은 TV에 중독. 그런데 지금은 이제 핸드폰, 휴대폰이 있기 때문에 휴대폰에 중독. 우리는 말씀에 푹 빠져. 말씀에 푹 빠지는 거는 어려운 말로 심취한다고 해요. 깊은 바다 심해거든. 심. 다 이거예요. 자, 이런 교육관이, 자, 탁구장도 있고 볼링장도 있는 교육관. 교회에서. 오, 놀랬어 우리 윤서가. 그런 교회를 놓고 선생님은 기도해요. 그럼 윤서 같이 기도할 거야, 안 할 거야? 해야 돼. Remnant 중학교 1학년 반, 여기는 노는 거야. 예배당은 따로 탁. 여기는 중학교 2학년 Remnant들이 쉬는 곳. 여기는 중학교 3학년이 쉬는 곳.
그래야 하나님이 맨 처음에 예수님을 잘 모르는 친구들도 교회에 놀러 오게 돼 있어요. 우리 친구들이 이제 하루에 한 번 기도하고 말씀, 사모님과 말씀 적으면서 이렇게 카톡에 올리고 있어요? 안 올리고 있어요? 아, 올리고 있어요. 목사님 유튜브에 들어가서 좋아요, 구독 해요, 안 해요? 해요. 그러니까 이제 막 좋아요가 두 자릿수가 돼야 돼. 좋아요가. 같이 가는 거예요. 우린 같이 미리 준비하는 거야. 같이. 얘네들도 같이 하는 거거든. 봉사 혼자 안 하거든. 같이. 누구처럼? 다윗처럼. 다윗이 임금님이 되어서 그 이스라엘을 다스렸을 때는 백성들이 말도 잘 들었어. 오늘 이제 한 달 동안 우리가 말씀을 들으면서 이 말씀 딱 붙잡고 내 집 교회, 우리 렘넌트들도 마음속으로 할 수 있는 거예요. 우리 지금 교회의 모든 어른들이 목사님 말씀에 순종하면서 내 집 교회 하고 있어요. 선생님이 이제 딱 요거 하나만 하고 마칠 거예요. 선생님네 집, 내 집 교회 이름이 뭘까요? 든든교회. 세연이 알아요, 몰라요? 든든교회. 왜 이게 이름이 든든교회가 있을까요? 든든하니까. 야, 우리 세연이가 말투가 든든하다. 든든하다 이게 무슨 말이야? 어? 약간 뭔가 있어가지고 좋고 막 그래요. 그래, 좋아. 안심이 돼요. 맞아요. 우리 어떤 친구가 우리 아름다운 교회에 있어서 든든한가 보자. 성령 충만. 그런데 선생님 아들이 하나 있는데 그 아이가 선생님 뱃속에 있을 때 기도할 때 이름이 든든이었어. 태명이라고 해요. 든든아 이렇게 불러요. 그 아이 아빠가. 그러면 네, 이제 든든이를 위해서 하나님 오늘도 축복해 주세요. 오늘 6개월이 됐어요. 7개월이 됐어요. 이렇게 기도한단 말이에요. 근데 이 든든이 이름이 왜 생겨났으면 선생님 남편 회사 이름이 모든 들어가요. 모든 철거야. 거기에 뒤에 모든 철거에 든자가 있어. 원래 우리도 지선하 그러면 선하는 그렇게 안 불렀을까? 저 선생님은 김효정, 그래서 정 이래야 되는데 정아 정아 이렇게 뒤에 한 글자로 애칭을 불러주잖아요. 외국도 그러고 우리나라도 많이 그래요. 그런데 선생님네는 뒷자가 다 돌림자니까 다 정정정정부터 부를 수가 없어. 그러니까 선생님은 효. 목사님도 퀴즈 하는데 효 이렇게 말하라는 거야. 아, 선생님이 나 막 선생님이 렘넌트 학교 주일학교 어린이가 된 것 같은 기분이었어요. 아, 그래서 효 이렇게 퀴즈 할 때도. 그런데 모든 철거에 든 따서 든든이가 됐어요. 그로부터 10년이 흘렀어요. 2020년 7월 2일 날 오후 7시에 저 멀리 경상도에서 어떤 목사님이 오시거든요. 그런데 그 목사님이 말씀을 주세요. 그 목사님이 말씀을 주시는데 사도행전 9장의 말씀이에요. 거기에 교회가 든든히 세워져 가고, 거기에 든든이라는 단어가 나온 거예요. 든든이라는 게. 그러면서 그분이 내 집 교회 미션을 해라 해주셨거든요. 어? 이거 우리 아들 태명인데 성경에 든든이라는 말이 나오네. 선생님 열심히 나름 성경책을 많이 읽었다고 생각하고 또 찾고 하는데 든든이라는 말을 10년 만에 내가 맨날 성경책 가지고 다니고 집에도 있고 교회도 있고 가방에도 있고 핸드폰에도 깔려있는 이 성경 말씀 사도행전 나 진짜 많이 읽었는데 왜 태명은 든든인데 이 든든이라는 단어가 안 떠올랐을까? 선생님이 아직 발견하지 못한 이렇게 귀한 값진 진주 보석 같은 말씀이 성경에 이렇게 많이 있구나 깨달았어요. 그래서 딱 연결을 해가지고 우리 아들 이름 든든, 모든 철거 든든, 우리 교회 든든, 나도 든든, 너도 든든. 그래서 우리는 든든 사도행전 9장 말씀 붙잡고 이제 내일 선생님의 내 집 교회 설립 예배를 드려요. 근데 원래 그 목사님이 8월 6일 날 오시기 때문에 이왕이면 숙제 내준 거 숙제 검사 하시러 오는데 숙제 검사 하기 전에 숙제 해놓으면 좋아요, 안 좋아요? 좋아요. 그래서 우리가 날짜들을 원래 우리 아들 생일 때 하려고 했는데 조금 빨리 앞당겼어요. 그런데 기념일은 아무 때나 해요? 좋은 날에 해요? 기억할 수 있는 좋은 날. 선생님 어머니가 우리 교회 설립하는 그 해에 7년 전에 돌아가셨는데 내일이 우리 그 어머니 권사님이 돌아가신 날이에요. 그런데 우리는 슬퍼서 울고 있는 게 아니라 우리 어머니가 우리 자녀들에게 주신 말씀, 에베소서의 말씀 딱 붙잡고 예배를 드리기 때문에 내일 그날에 아름다운 교회 성도님들과 함께 어머니도 생각하고 또 가족이 살아나고 우리 신대 지역이 살아나고 교회 목사님 말씀에 순종하는 내 집 교회가 다 생겨요. 선생님 얼마나 기쁜지 몰라요. 함께 우리 이제 기도해보고 선생님이 소식을 들을 거예요. 연양 3지구에 와 최소 5개의 내 집 교회가 생기겠구나. 우리 그렇게 미션 실천해봐요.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다윗은 어려서 하나님을 찬양하며 위기에 처한 나라를 구하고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성전을 준비했습니다. 하나님, 우리 친구들도 다윗처럼 하나님을 찬양하고 싶습니다. 제가 하나님 말고 다른 것에 중독되지 않도록 내 자신이 하나님의 교회가 되도록 말씀 듣고 말씀 쓰고 기도 묵상하는 미션을 시작합니다. 저는 의지가 약합니다. 하나님 저를 도와주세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2020년.